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컴활 2급 마지막 과정 설명드리고 컴활 2급은 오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겁니다. 문제풀이 요령, 문제풀이 요령이라기보다는 혹시 컴활 2급을 작업하시다가 시험 치시다가 잘못했을 경우 이런 얘기예요. 잘못했을 경우 대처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처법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컨트롤 Z나 실행 취소를 누르셔갖고 만약에 잘못하셨으면 이전 단계로 되돌아가시면 됩니다. 실행 취소는 요 키가 되시겠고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Z는 단축키가 되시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실행 취소는 바로 잘못하셨을 때 실행 취소하시게 되면 깔끔하게 수정 보실 수 있으신데 내가 어느 정도 시험을 보고 난 상태에서 어라 이거 잘못했네 그 상태에서는 실행 취소로 하기가 너무 애매모호하실 때가 많으실 거세요. 그러셔서 갖고 요번 오늘에서는 마지막으로 그렇게 여러 가지 작업을 하다가 오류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하는데 어이구 이거 내가 저기 다 잘하는 건데 문제를 잘못 봐갖고 오류가 있네 그랬었을 때 나타나는 그 오류가 발견됐었을 때 어떻게 할지 그 대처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이제 크게 우리 이제 엑셀에서는 이렇게 나오죠. 기본 작업, 계산 작업, 분석 작업, 매크로, 그런 다음에 차트. 뭐 차트는 제가 크게 설명드릴 게 없기 때문에 차트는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이 네 가지 작업에 대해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나 기본 작업에서 꾸미기 작업에서 이름 정의 잘못하셨다 그러시게 되면 수식에서 이름 관리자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블럭을 잡고 여기 보시면 제품명이라고 이름 정의를 해놨는데 어라 제품 명칭이라고 해갖고 이름을 잘못 정의해놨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제품 명칭이라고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가셔갖고 이렇게 하셔갖고 수식에 들어가시면 이름 관리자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이름 관리자를 이용해갖고 내가 지금 블럭 잡은 범위가 나타나실 거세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 범위가 이렇게 참조 대상이 어디다라는 거 보셔갖고 아 내가 이 작업에서 지금 잘못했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뭐로 이 제품 명칭이라고 써야 된다면 여기서 그냥 편집을 누르셔갖고 아 이름에다가 제품 명칭 쓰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셔갖고 수정 보시면 된다라는 개념이세요. 그럼 여기 보시면 닫기 누르시게 되면 아까 제품명에서 제품 명칭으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그리고 혹시나 이름 관리자 잘못하셨다면은 이름 <clears throat> 정의 잘못하셨다면은 수식에서 이름 관리자로 들어가셔갖고 수정 보십시오라는 말씀드리고요. 조건부 서식을 잘못하셨다. 그럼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예, 이렇게 해갖고 조건부 서식이 들어갔는데 내가 조건부 서식을 잘못 쓰셨어요. 그러시면은 이 조건부 서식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잘못하셨다고 그러시면은 조건부 서식의 규칙 관리를 삭제하고 다시 작업하거나 수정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얘는 어디로 들어갑니까? 얘는 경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홈에서 조건부 서식 누르시면 돼요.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 보시게 되시면은 뭐가 나타납니까? 홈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 조건부 서식 누르시면 밑에 보시게 되면 규칙 관리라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규칙 관리로 들어가시면 된다라는 거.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관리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어떻게 하시라고요? 자, 한번 볼게요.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관리 들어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했던 규칙이 나타나세요. 요 녀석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다시 우리가 셀 규칙 편집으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아예 망쳐졌다라고 생각하셨고 블럭까지도 잘못 잡았다. 여러분들 조건부 서식은 어떻게 블럭 잡으셔야 되냐면은 이렇게 블럭 잡고 시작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블럭을 이렇게 잡은 게 표가 나. 그리고 내가 이걸 잘못 잡았던 걸 인지하시게 되면 조건부 서식을 지우고 다시 작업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역시 마찬가지로 조건부 서식에 오셔갖고 규칙 관리 들어오신 다음에 얘 눌러갖고 뭐 삭제 누르세요. 규칙 삭제 누르시고 새 규칙 들어가셔갖고 다시 수식을 사용하셔갖고 저 블록을 잡고 들어오신다든가 그러셔갖고 작업해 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규칙을 조건부 서식을 잘못 쓰셨다면 다시 조건부 서식 들어가고 규칙 관리에서 규칙 지우시고 다시 이제 블럭 잡으셔갖고, 예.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까 만약 예를 들면 이렇게 해갖고 잘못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조건부 서식 들어가고 규칙 지우기 누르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는데 규칙 관리 들어오셔갖고 선택하고 뭐 누르시고 규칙 삭제하신 다음에 확인 누르신 다음에 다시 들어가셔갖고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새 규칙 들어가셔갖고 수식을 사용하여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고급 필터 잘못하셨으면 결과와 조건을 삭제하세요. 결과와 조건 삭제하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작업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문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직위가 부장, 그런 다음에 상여금이 90, 70, 직위가 부장이거나 상여금이 70만 원 이상인 사람들 뽑아내라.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라고 쓰시고 직위, 부장, 그런 다음에 상여금이 얼마? 70만 원 이상 이렇게 하셔갖고 예를 들면 어디다 뽑아내라 하는 그 규칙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고급 필터를 쓰셨을 거예요. 그러셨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자, 조건 범위 맞고요. 그다음에 다른 장소에 복사 이렇게 되셔갖고 뽑아냈는데, 아이고야, 내가 문제를 잘못 봤네. 부장이면서로 봤네. 그럼 여러분들 부장이면서면 이렇게 되셔야 되잖아요. 방금은 부장이거나로 제가 조건을 했는데 나중에 검사를 하다 보니까 부장이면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거는 어떻게 다시 수정 보실 수 있는 게 아니세요. 값으로 뽑아낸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아예 지우고 다시 하시거나 아니면 요 직위하고 상여금까지는 놔둔다고 생각하시게 되시면 일단 결과는 지우세요. 결과는 이렇게 지우실 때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이렇게 블럭 잡고 마우스 오른쪽 삭제 누르셔갖고 왼쪽으로 밀 거냐 위쪽으로 밀 거냐 이거 생각하셔도 되는데 귀찮게 그러지 마시고 그냥 열머리글로 블럭 잡으셔갖고 마우스 오른쪽 삭제 누르신 다음에 아이구야 상여금이 이고면은 옆에 붙어야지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 뭐에 들어가서 고급 필터 들어가셔갖고 블럭 확인하시고 요런 블럭 다시 잡으시고 다른 장소에 복사 여기에 뽑아낼 거예요. 요런 식으로 작업하시게 되시면 된다라는 개념으로, 그래갖고 고급 필터는 지우고 다시 작업한다. 외부 데이터도 만약에 혹시 외부 데이터 갖고 오는 문제가 있었다 그러시게 되시면은 외부 데이터 역시도 여러분들 지우고 다시 작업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에서 뭐 외부 데이터를 갖고 오세요 라고 했었으면은 그리고 텍스트 들어가 갖고, 그렇죠? 여러분들 내 PC에서 C 드라이브에 가보면은 OE 폴더가 있고 예를 들면 성적 관리가 있다 그래고 뭐 갖고 오세요 갖고 오세요 갖고 이렇게 넘어가 갖고 부분 기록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탭으로 구분되어 있고 그런 다음에 뭐는 갖고 오지 말고 해갖고 마침 눌러 갖고 여기 뭐 A2셀에다가 갖다 놓으십시오 그래갖고 확인을 눌렀는데 아이고야 잘못했네. 그럼 이것도 뽑아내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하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걸 수정 볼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블럭 잡고 마우스 오른쪽 삭제 누르신 다음에 다시 외부 데이터 갖고 오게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기본 작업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실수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함수식이 잘못됐으면 여러분들 함수식 그냥 지우고 다시 쓰시면 돼요. 예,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계산 작업 들어가신 상태에서 뭐 여기 들어가서 갖고 했는데 남자라고 썼어야 되는데 나자라고 썼거나 뭐 이렇게 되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 이건 함수를 다시 쓸 이유는 없잖아요. 예를 들면 부등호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을 내가 잘못 쓴 것 같아. 그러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수식은 맞는데 그것만 잘못됐다고 그러게 되면 이걸 지우고 다시 쓰는데 시간 들리면 안 되니까 몇 가지 방법이 있으세요. 함수가 전체적으로 잘못됐으면 일단 무조건 이 칸에 있는 값을 지우고 다시 함수 쓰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려요. 이렇게 쓰시고 다시 함수 쓰시면 되시는데 만약에 부분적으로 잘못됐으면 수식 입력줄을 사용하셔갖고 함수명을 넣고 fx를 다시 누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신다면 그냥 수식 입력줄에서 함수를 수정하세요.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그리고 예를 들면 여기서 순위가 예를 들면은 이렇게 순위를 구하는 이거야. 예, 여기가 아니라 어디? 예, 여기 들어갔던 상태에서 어라 이상인데 저 이하인데 이상으로 잘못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이상 기호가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들어가고 이하로 이렇게 간단하게 바꿔주시거나 그게 아니시라면 조금 복잡한 수식이라면 함수 자체를 다시 한번 두들겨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커서를 함수 명칭에 갖다 놓고 fx를 누르시게 되면 새로운 함수가 뜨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내가 사용했던 함수에 대한 개념적인 함수 마법사가 뜨시게끔 돼 있으세요. 이렇게 수정 보셔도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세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컴활 2급 어느 정도 필기 실기 준비하시게 되시면 대강 함수가 어떻게 돌아간다고 이해가 되실 거기 때문에 권해드리는 거는 잘못했으면 아예 지우고 다시 하라라는 말이 맞지만 혹시나 내가 함수 잘못한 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부분 수정이 가능하시다면 그냥 여기 이렇게 수식 입력줄에서 간단하게 바꿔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겠네요. 그리고 계산 작업은 이런 식으로 수정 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부분합은 결과가 잘못됐으면 부분합 모두 제거한 다음에 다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윤곽 지우기가 돼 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윤곽 지우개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부분합을 그냥 다시 그 모양만 만들어 놓고 작업하시려고 그러면 이상한 경우가 많으니까 부분합은 혹시 잘못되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라? 부분합은 처음부터 잘못하신 거 그냥 놔두지 마시고 제가 부분합 문제가 없나요? 네, 한번 갖고 와볼까요? 네, 부분합이 있습니다. 네, 부분합 이렇게 잘못하셨으면 이거를 막 억지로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블럭 잡으셔갖고 뒤로 돌리기가 안 되시니까 부분합은 이렇게 되신 상태에서 데이터에서 다시 부분합 누르세요, 여러분들. 네, 부분합 누르셔갖고 여기서 뭐를 누르고 모두 제거를 누르고 난 상태면은 부분합이 빠집니다. 그리고 난 상태에서 다시 블록 잡고 여러분들 문제에 따라서 수정 볼 거 있으면 수정 볼 게 아니죠. 다시 작업하셔갖고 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데이터표에서는 값 나온 부분 지우고 다시 작업하시면 됩니다. 데이터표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요거는 데이터표가 예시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데이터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제 돼 있으시면 거기 답 나온 부분 이렇게 하고 delete 누르시고 다시 작업하시면 되시겠고요. 시나리오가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시나리오는 시트로 나오죠. 그러니까 시트 자체를 삭제하고 다시 작업하시면 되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나리오 잘못하셨으면 시트 자체를 삭제하고 다시 작업하셔갖고 시나리오로 작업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통합 같은 경우에서는 값 나온 부분 지우고 다시 작업하시면 되세요. 근데 다시 작업할 때 여러분들이 자료로 추가했던 부분들을 삭제한 다음에 다시 작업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무슨 얘기냐? 이게 지금 통합이죠. 그럼 이걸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예를 들면 평균으로 했어야 되는데 합계를 했다. 뭐 이렇게 나중에 판별이 되시게 되면 이 부분 지우고 delete 누르신 다음에 다시 블럭 잡으셔가지고 부분합 들어가셔갖고 통합 데이터에 들어가서 통합 누르셔갖고 통합 어딨죠? 예. 통합이 여기 있네요. 누르셔갖고 요 영역이 잘못되셨으면 여러분들 요거 삭제하시고 다시 잡으시란 말씀 드리는 거예요. 요 영역이 잘못됐으면 아예 그러니까 통합을 했는데 아예 값이 안 나오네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이 영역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 밑에 거 다시 삭제, 삭제, 삭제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쓰실 함수하고 참조 부분에 다시 블럭 잡고 블럭 잡고 블럭 잡고 추가, 추가, 추가 누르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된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통합은 일단은 값 나온 부분 잘못 나온 거 지우고 다시 블럭 잡고 들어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통합 작업하셨을 때 자료로서 추가하셨던 부분들이 있으시면 지우고 다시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제 문제는 매크로예요. 나머지 거는 크게 문제되는 건 없으실 겁니다. 문제는 이제 매크로에서 작업을 잘못하시게 되시면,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매크로에서 작업을 잘못했어. 그러면 어떻게 하셔라? 일단 개체를 지우세요. 이 개체와 연결된 게 매크로이기 때문에 일단 이 개체부터 지우고 난 다음에 매크로 지우고 다시 작업하십시오. 이 말씀 드립니다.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도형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잘라내기 누릅니다. 이게 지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갖고 잘라내기. 붙여넣기만 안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난 상태에서 어디 가셔갖고 개발 도구 가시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 매크로 있죠? 네, 매크로 들어가셔갖고 내가 잘못 나온 매크로 눌러갖고 삭제. 내가 잘못 나온 매크로 매크로 눌러갖고 삭제 눌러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크로는 잘못 작업하시게 되면 매크로 이름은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완벽하게 삭제 누르시고 나신 상태에서 처음부터 다시 작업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개체도 없어지고 매크로도 삭제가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뭐 도형을 그리든 단추를 그리든 매크로 작업하시는 데는 문제되는 게 없을 겁니다. 그리고 매크로 혹시 잘못하셨으면 당황하지 마시고 개체에서 마우스 오른쪽 삭제, 그런 다음에 매크로에서도 그 매크로 이름 정확하게 삭제하시고 처음부터 다시 작업하시게 되시면 혹시 실수하셨었을 때 이런 것들 보완하셔갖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뭐 요것만 맞췄으면 합격인데 요걸 지금 내가 고치질 못해갖고 떨어졌다. 그런 시험을 한 번 봐서 끝낼 거를 두 번 보시지 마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오늘까지 요 영상까지를 마무리로 해가지고 컴활 2급 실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컴활 2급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교육장에서도 지금 이제 한 분 시험 치셨고 두 분 남으셨는데 그분들 끝나고 나면 이제 뭐 보시는 분들은 교육장에는 없으실 것 같으시지만 혹시나 이제 제 유튜브 타고 들어오셔갖고 보시는 분들 중에서 밑에 댓글로 좀 남겨주시게 되면 댓글은 이제 제가 유튜브 운영자니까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무슨 함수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니면 어떤 기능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댓글 보이면은 그 기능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조금 안 되는 거 있으시면 다시 한번 설명 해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컴활 2급 수고하셨습니다. 컴활 2급은 이걸로 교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